네, 소발. 불하다가, 불하다가 지금, 응? 불하다가, 불하다가, 불셔 불하다가, 불하가 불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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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하다어 불하다가, 불하마가이 패치리백 벌써, 서치니스트와 클립마이징. 아, 어? 음, 머리카 거야. 벌써. 에이치스트리, 비트닝 캐스트리, 아이스트리. 자, 여기. 프리패드 카드가 불로보지다 됐어. 그리고, 아, 저기 뭐야, 그거. 프리패드 카드 부가티다불로보지다 됐어. 저기 에이트란드 빌쳐야. 아. 그리고 이제. 아, 샴푸 아날리스트다 블로거들 하겠지. 그리고 샴푸 <laughs> 아날리스트떻게 했다 블로거들 하겠지. 아, 예, 네. 자, 아이고, 아, 고 주인이 와서 샤워 나왔어요. 8, 9:20 a.m. 어, 아, Sunday, December 22nd 하겠어. 자, how long 지금 저희 원어 20:45 하겠지. 나이면 마산다겠지. 스탈트 단노의 그, 어? 니가 그, 포럼 있잖아. 포럼에다가 니가, 아예 업로드, 마이바디 낳겠다고. 그거를 이래서 해버려. 썸 o m 가 어? 이래서 하고 또 이래서 하고 또 이래서 하고. 내러는 그, 포럼이 곤데버렸어 포럼. 어? 그때 이제 그, 어? 포럼에 그, 포럼에 보면 거기가 피프리오마스를 하자, 어, 어, 스타크가 뭐, 내가 보기나마 그어 노던이라거나 월드에서 피프리 올쪼인이돼 있나 봐, 어, 라시면은 막 트위티 빠우더 점막, 뭐 섬세한 그아 피피타 점막이래, 클릭이 어, 피프리 라시가 봐, 어, 거기다가 미가 업로드 해서 로드 해도게. 미드 한, 오라운드 n d 4 g 까지 갔지. 어, s h o 에 no long t r t time에 말이야. 한 3g, 4g 막 올라가더라고. 근데 s o m 가 이제 토크를 했나봐. s o 디가 이제, 1 n 토크 밤비를 했어요. 어? 어, here is, a, uh, homeless m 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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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저히 curious, i n 어, 어? 어? I 고아이 i t his blog. 그러면서 이제 더 가이가, 어, 온메드 마이 픽쳐, 어, 그 포럼에서다가 되게 he 업로드도, 어, 이제, w r i t i 어, 어, he recommended, go 어. 그래갖고 이제 미드 이제 거기에 코멘트하고 그랬다고. 마이 writing을 콘덱으로써. 콘됐는데그더 퍼슨, 그이 w r i 은 어, was not 보니까, 어, 그건 올라가지고 어. 레 l a t 또, a g a 또 했지. 또하니까또양 오픈다 그랬어. The person t o 응? 저 블로그에다가, 어, why do you eat a lot of i 딱 그러더라고. 어, why do you eat a lot of i 그래. 그래서 네가 어? The p e r s o 하더라고, 보니까. 어, e n g l i 하더라고. 그래갖고 네가봤다가 USC 카운터가, 어, 해부 유, 해부 1위에서 마이플로그 매니아 타임스. 그래 갖고, 미가, 아이유식, 아이헤로치 유전을 알아보는 아이디라고, 어, 어, 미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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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터라이스포지드 씨아이에이트로 비중에서, 아이러브 빈케아로 비중에서, USC 카운터가 컨트롤 3 리레스 마이플로그가 나 어, 이거 코고 카운터가 붙었어요, 어, 그래 갖고, 미가, 어유 u 어 h i n k many ideas are u n a v o i d 어? 얘기를 했지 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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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이제 리, 보니까 m 이라 r i t i n g c 가 어? 그다가 a g a 또, 또건드어또 건드렸어. 또 어? 어분이또분의내 일을 업로의했는데 1분의 1어의 1분의 1가 거기서 의 1분의 1어의포분이 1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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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이 1분의 그포럼 1분의 1분포1분 포럼 분의 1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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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어 1분의 1분어사이의1 군대 1분의 1분 사투라군도 벌써 사투라. 어 그래갖고 레이더는 이제 네가 거기다가 이제 그 퀴즈 같은 거 있잖아. 풀 버스터 어? 그 쌓게 나오는 거. 퀴즈 같은 거. 거기다가 이제 네가 업로드 했더니 그것도 또 이랬어요. 그도 그때 거기에 누구야 그어 어? 크리스텐스 스튜드? 쇼트? 크리스텐스 쇼트도 업로드 거기에 하나 뭐냐더라고. 어 크리스텐스 쇼트? 어. 어디서 나왔지? 어. 어. 크리스천 스튜어트도 나이송 어 크리스천 스튜어트 피셜. 아 don't know야 이 yeah, 이로저 크리스천 스튜어트는 몰라. 근데 네, 크리스천 스튜어트 때그 time 내 삼촌 엄 됐다고. 어. 어. 어? 근데 내가 보니까 이 포즈는 크리스천 스튜어고 성벌가의 조스티자 크리스토토 그거 피처했나 봐. 응? 피처를 어. 아도노야 책에서 지더라 스피드 노래잖아요. 어? 아이, 나. 얼어라. 선을 밟았더네. 어. 그때 그랬다고. 어? 나 하여 떨어지는 거지. 어? 라이딩을, 外人我理解错了他在这 그때 제가 뉴 o 퍼 a 릭라 y p r o 저기 어? l y 呃这个啊 시니어 라定今天 p r o b a b l y 我어诉你你버你俩你俩你俩你俩你俩你俩 어? 어? 你俩你俩你俩你俩你俩你俩你俩你 어, 你俩你俩你俩你俩你俩你라你俩你 어? 어 아, 저버려 선생님. 아, 이거 갑자기 하내고 나니까. 머리카락 바꿔서. 나도 버려그리고 피치 그려. 어? 바로. 그 r i 어? 그러면 레터오드만 해지 어? 컴퓨터 뭐, 이게? s e a r 스티비 리데포 있어. 클릭 마리텔그리고 어? 어? 지마리 텔리 어? А, шофа, тоник топаш. А. Тимай. Паровоз ёки? Ҳа?